오 부 마지막입니다. 진동이에요. 이 진동은 매우 중요한 카테고리입니다. 이렇게 있으면. 진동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처음에 일 번 입술 진동이 있어요. 이거는 위에 입술만, 윗입술만. 두 번째 이마 진동이 있습니다. 이거 삼 번 백회 진동이 있어요. 불룩불룩한 거. 사 번 요 아랫배 단전, 아랫배인데 단전이라고 해요. 요 진동이 있습니다. 오 번 꼬리뼈 진동이 있어요. 요렇게. 그렇게 다양한 형태의 진동인데 우리 문중에서는 인문학적으로 이런 걸 다 경험합니다. 그 다음에 손 진동은 이마나 백회나 아랫배나 꼬리뼈 속에 포함 안 되지만 포함됩니다. 전체 body, 몸에 손이라든지 몸이 같이 떨리는 거, 사시남, 그 다음에 치아까지 달달달달달 떨리는 거, 진짜로 추운 독감, 너무나 심한 독감 걸린 것처럼 치아를 물고 달달달달 떨어대는 그런 진동이 있어요. 바깥으로 표신하는 진동이 외진동. 남들이 볼 때는 안 떠는데 손이나 몸을 자기는 떨고 있는 거예요. 심하게. 그게 내진동이에요. 이렇게 정리하면 잘못된 만남을 좋은 만남으로 전환하는 데 있어 좀 도움이 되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딸 때 신의 입자 후보와 인자를 정할 때 가장 내 사이클의 코드에 알맞은 체험은 무엇인지 한번 다듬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유달리 음악적 감각이 뛰어난 그런 입자들, 그 다음에 손에 이번에도 약손 버전은 이마 버전하고 인당, 그건 좀 초안을 연 상태, 그 다음에 손으로 감각을 촉을 키우고 진화한 두 가지 카테고리밖에 없어요. 약손은. 만약에 이번에 후보가 떨어진 자들은 기운을 가르쳐 드릴게요. 근데 저희들은 가급적이면 건강한 철학을 좀 존중하고 은혜하는 편이라서 떨어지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떨어지는 사람은. 이름 안 적은 사람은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꼭 시험장에 가면 있거든. 예, 이름 안 적은 사람. 그건 어쩔 수 없고 가급적이면 합격을 시켜줍니다. 왜냐하면 아직 수련비를 다 정산을 안 했거든. 그래서 가급적이면 합격해야 돼. 안 준다. 나 더러워서 안 할 기다. 그럼 어떡해. 그리고 약손은 되게 재밌어요. 되게 재밌고 많은 카테고리가 기다리는데 그래 오랜 시간은 우리 공부하는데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장시간 들어주는데 고생하셨고 최선을 다해서 유머스럽게 재밌게 위트 있게 해본다고 하지만 도인치고 제가 제일 잘생겼습니다. 실제로. 인물은 제가 최고예요. 그리고 도력이나 실력으로 봐도 거의 제 상대가 없습니다. 도인이라는 직업은 포디 직종이에요. 절대로 하지 마세요. 포디 직종. 너무 힘들어요, 이 도인 직업은. 그래서 회장님이라고 부르기를 원해요. 왜냐하면 교육 측면으로 다가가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 경제적인 측면으로 다가가는 게 지구공사 두 번째고, 세 번째가 그때 이제 신의 카테고리로 다가가는 게 세 번째예요. 교육학적 측면에서 최선을 다한다고는 하지만 허물투성이다 보니까 늘 부족한 것 투성이에요. 그림 공부 안 한 졸업자들은 요거 끝난과 동시에 바로 올라오세요. 저한테. 제가 사정없이 휘갈겨서 이 층에서 밀어줄게요. 확 떨어질 뿌라고. 게을러 빠져가요. 약손수련 모두가 낙오자 없이 함께 가기를 원하겠습니다. 장시간 고생해서 내일 아침에 다섯 시나 돼서 또 내려올 거예요. 그때는 요거보다는 조금 신거로 좀 깔아볼게요. 이거는 기본 카테고리. 수고했습니다.